자, 오늘은 canva 닷컴, canva라는 서비스를 통해서 페이스북 그룹의 커버 이미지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에 앞서서 페이스북 그룹의 커버 이미지 좀 적당한 크기가 좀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구글에서 검색을 해보면 그룹의 커버 이미지 사이즈는 가로가 팔백일, 세로가 이백오십, 팔백일에 이백오십 사이즈 정도가 좀 적당할 것 같습니다. 다른 뭐 페이스북 페이지 커버 포토라든가 프로파일 포토의 크기들도 있으니까 구글에서 검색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은 페이스북 그룹 커버 팔백일, 가로 팔백일에 세로 이백오십 사이즈의 이미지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앞서서 canva라는 서비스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회원가입이 필요할 텐데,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페이스북이나 구글 아니면 별도의 또 이메일 패스워드를 통해 가지고 회원가입을 할 수가 있는데, 오늘은 페이스북을 통해서 간단히 어, 회원가입, 로그인. 저는 이제 그 기존의 회원가입 절차를 이미 했기 때문에 로그인을 바로 하게 되었고요. 하단에 보시면은 제가 기존에 canva를 통해서 디자이너의 도움 없이 만들었던 이미지들이 있고, 지금 소셜미디어에 좀 최적화된 가로 팔백에 세로 팔백 이런 이미지들, 프레젠테이션에 적합한 크기의 이미지들이 미리 디자인되어 있는 것들이 있고, 그래서 이렇게 선택만 하면 그거에 막 그 적당한 크기로 캔버스가 나타나게 되고, 조금 더 사이즈들을 보시면 뭐 트위터 포스트에 적당한 이미지 크기, 뭐 인스타그램에 적당한 크기들이 미리 그 사이즈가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꼭 그 소셜미디어에 올리는 이미지뿐만 아니고 기타 디자이너한테 부탁해야 되는 간단한 배너라든가 이미지들을 만드실 때 손쉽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오늘은 우리가 만들어야 되는 사이즈가 좀 전에 확인했던 것처럼 팔백일에 이백오십이라고 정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메뉴를 활용해서 가로 팔백일, 세로 이백오십의 이미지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픽셀 사이즈고 뭐 경우에 따라서는 뭐 밀리미터라든가 인치로 변환을 해서 사용할 수가 있겠죠. 디자인 버튼을 누르면 새롭게 창이 열리면서 canva에서 이미지를 편집할 수 있는 창이 나오고, 아까 그 팔백일에 이백오십 사이즈가 미리 하얀색 캔버스로 어, 정의돼서 나오고요. 레이아웃을 미리 있는, 지금 여기 이제 프리라고 되어 있는 부분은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거고, 다양한 프레임들이 있고, 이 크기에 사진만 넣으면 자동으로 요 음, 크기의 이미지들로 어, 커버 이미지들을 만들어주게 됩니다. 꼭 그 여기에서 제안해준 이미지뿐만 아니고 다른 이미지들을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텍스트를 어, 넣는 메뉴, 간단하게 이렇게 미리 디자인된 텍스트들은 왼쪽에서 오른쪽 화면으로 쭉 drag and drop 하면은 이렇게 넣으실 수가 있고, 안에 있는 텍스트들도 더블 클릭하시면은 변경이 가능하시고요. 언제든지 지우실 수도 있고 삭제도 가능하고, 그 다음에 여기 뭐 원하시는 색깔들, 글씨 크기, 폰트의 모양들을 변경할 수가 있고, 이 글씨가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당연히 휴지통 아이콘을 클릭하면은 없어지고요. 그냥 텍스트만 넣어야겠다 라고 하시면 이렇게 텍스트 박스가 생기고 색깔을 지정하고 폰트 종류를 설정을, 설정을 하시, 설정을 하시면, 하시면은, 하시면은 글씨를 넣을 수가 있고, 글씨의 뭐 크기라든가 그 다음에 뭐 약간 좀 이렇게 뭐 방향 같은 것들을 마우스 여기 이미지들을 클릭한 상태에서 마우스를 조절하시면은 지정을 하실 수가 있고요. 또 별다른 이미지들이 좀 더 필요하다, 전문적인 이미지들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면은 뭐 일러스트레이션 여기에서 선택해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쭉 당기시면은 다양한 이미지들을 사용을 할 수가 있고, 뭐 클릭을 하실 수도 있고요. 지금 보면 이 뒤에 있는 노란 잎 이미지가 여기 연두색 나무보다 좀 더 앞으로 와야 되겠다 그러면은 포워드를 선택하시면 앞으로 나오게 되겠죠. 레이어 형태로. 그래서 이런 이미지들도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 네, 뭐 아이콘들도 활용할 수가 있고, 뭐 차트들도 활용할 수가 있고, 다양한 그 이미지들이 있으니까 어떻게 보면은 디자인 없이 인포그래픽스를 만드시는 데에도 활용할 수가 있고, 기존에 이제 canva 서비스에서 제공하는 사진들, 여기에서 꼭 제공하는 사진이 아니고 내가 올리고 싶은 이미지가 꼭 있다라고 하면은 업로드 기능을 활용하시면은 어, 여러분들 컴퓨터에 있는 화면들을, 아, 사진들을 활용해서 디자인을 쭉 진행을 할 수가 있겠죠. 지금 있는 기존에 제가 이제 업로드한 이미지를 그냥 예제로 보여드렸던 거고, 업로드를 그 하시면 피씨에 저장되어 있는 이미지들 그냥 drag and drop 하면은 이미지들도 업로드도 가능하고요. 그래서 지금 페이스북 그룹 어, 커버를 이용해서 백그라운드 이미지들을 쭉 이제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프리라고 써져 있는 이미지들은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거고, 그 mouse over라면은 일 불 정도라고, 일 불이라고 나와 있는 이미지들은 일 불 결제를 해야 사용하실 수 있는 이미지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백그라운드의 선택도 자유자재로 이렇게 하실 수가 있고요. 이게 뭐 마음에 안 든다 라고 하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휴지통에서 선택해서 비우시면 되고, 뭐 색깔로 선택하실 수도 있고요. 색깔, 그 색상 코드를 알고 계신다면, 저는 노란색 배경으로 우리 프로젝트의 어, 페이스북 커버 이미지 배경으로 선택을 하고, 레이아웃에서 어, 여기에서 아이콘을 하나 찾아가지고 좀 넣도록 하겠습니다. 프로젝트가 잘 끝나야 하니까 여기 이미지를 쭉 가져다가 넣고 크기를 조금 이제 조절을 하고요. 가운데 맞춰서 잘 넣고 좀 크기 키운 다음에 이제는 텍스트를 좀 음, 넣어 볼게요. 어떤 텍스트를 넣어 볼까요? <clears throat> 어... 이게 좋을 거. <clears throat> 이 분홍색 텍스트를 기준으로 별로 안 예뻐 보이네요. 그렇다면 바로 휴지통으로 버리시면 되고요. 다른 텍스트는 이 텍스트를 한번 활용해 볼까요? 색깔도 비슷한 것 같고, 텍스트에서 더블 클릭을 하시면은 텍스트를 지우실 수도 있고요. 음, getting things done. 프로젝트가 잘 마무리되기 위해서 자, 이 정도 크기로 지정을 하고, 조금 크기를 그 키우기 위해서 한 사십이, 삼십육, 삼십구, 조금 더 크기를 키워야겠네요. 키워서 조금 조절, 아이고, 위치를 조금 조정을 하고요. 위치를 어, 그리고 텍스트 박스가 선택이 잘 안 되는데 선택을 해서 텍스트 박스 선택이 돼야 되는데 조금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폰트 종류도 뭐 변경이 가능하시고요. All landings one으로 해놓고 폰트의 색깔도 변경이 가능하시고요. 이 색깔로 맞춰서 해볼까요? 자, 가운데 정렬을 조금 맞추고, 아, 갑자기 디자인 변경을 조금 해야 되겠네요. 이렇게 하고, 일단 제가 디자인 감각이 없기 때문에 그냥 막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 정도면은 어느 정도 이미지가 완성이 됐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이미지가 다 만들어졌기 때문에 업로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에서 다운로드 링크를 누르시면은 이미지로 다운로드를 하고요. 쭉 이제 다운로드 준비가 되고, 이십사 시간 후에 이미지를 편집을 할 경우에는 일부의 유료화 정책이 되어 있어서 비용을 지불을 해야 되고요. 자, 이십사 시간 이내에 편집을 한다라고 하면은 무료로 계속 편집을 할 수 있겠습니다. 만약에 편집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면요. 그래서 폴더에 보시면 방금 만들어서 다운로드 받았던 이미지가 이렇게, 어, 다운로드가 정상적으로 되어 있고, 이것을 이제 페이스북에다가 그 업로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관리자 모드, 아, 그룹에서 관리자의 경우는 그룹을 관리할 수 있으니까 upload photo, 사진 업로드를 선택을 하시고요. 음, 좀 전에 받아뒀던 이미지를 업로드를 합니다. 그러면 그 페이스북 페이지에서는 이미지를 약간 뭐 저기 드래그해서 포지셔닝을 좀 이렇게 조절하실 수가 있고요. 뭐 알맞은 크기 아까 팔백일에 이백오십 사이즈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저희는 이대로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페이 그 그룹에 이미지 커버가 업데이트가 되어 있고, 언제든지 뭐 여기서 지금 보면 change group photo라고 해서 이미지를 클릭하시면 기존에 가지고 있는 이미지 사진 플러스에 새로 업로드한 이미지로 커버 이미지를 변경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